자, 오늘 소개해드릴 큐브는 사사사 크레이지 큐브입니다. 큐브는 어, 버전 이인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알가진, 알기로는 버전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원이 지금 크레이지 큐브에서 이렇게 돌아요. 모든 면이. 이 원이 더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이 센터도 원을 통해서 조각이 나뉘는 버전이 한 가지가 있고, 제 것처럼 이렇게 딱 맞닿아 있어서 엣지만 쪼개지는 큐브가 있고요. 크레이지 사사사가 있고, 또 이 원이 더 커져서 코너까지 먹고 들어가서 코너도 여기에 조그만한 조각이 걸쳐 있는 이렇게 총 세 가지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버전마다 조금씩 이제 난이도 차이는 있지만 아마 이게 제일 쉽겠죠. 뭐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는 일단 이 요 버전 이 버전일 거예요. 아니면 얘가 이제 버전 일이어서 최초 버전인 걸 수도 있고요. 요것만 저는 이제 구입해서 solving 했습니다. 자, 이것도 물론 여러가지 어, 포럼이나 이런데 공식들이 많이 공유되어 있는데, 좀 저는 많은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뭐 X자 공식이나 디귿자 공식만 되도록 사용해서 이 큐브도 solving 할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그 제가 찾은, 제가 해결하는 solving하는 방식들이랑 어, 기본 공식만으로도 어떻게 풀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 큐브를 좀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이 큐브는 자, 알원을 R, 아, 한쪽 면만 이제 대문자 R을 해주면 이 조그만한 엣지 조각들이 따라 움직입니다. 대신 얘를 뭐 아무리 돌려도 이 안에 있는 애들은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이 면이 우리가 볼 때는 사사사 같지만 실제 내부적으로는 이 세 개의 조각들은 붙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이, 이죠. 얘네들은 이 흰색과 이 빨간색을 절대 떼어놓을 수, 떼어놓을 수가 없어요. 센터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센터가 어떻게 보면 내부적으로 이 세 개씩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방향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큐브는 센터가 고정적이기 때문에 어, 토끼발은 발생하지 않는 사사사 큐브예요. 방향이 완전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특성을 하나 알아두시면 좋고요. 물론 바보 토끼발은 발생합니다. 자, 이 특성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잘 보시면 U를 했을 때 요 빨간색과 파란색 작은 엣지 조각이 같이 오죠. U를 하면 같이 와요. 자, 유더블유로 해, 두, 두 줄을 같이 움직이는 유더블유로 하면 뭐 변화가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움직여지고, 그 다음에 알투를, 아, 알투가 아니라 대문자 알더블유로 했을 때, 자, 당연히 이거 같이 움직이겠죠. 이 두 조각이. 자, 여기서 중요한데 R을 <clears throat> R prime을 해줘도 어, 바깥에만, 원 바깥만 뜯어져서 돌지 이 안에 있는 조각이 돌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두 조각 관련해서 할 수 있는 회전을 다 해봤는데 안 움직여요. 결국 이 두 조각은 제가 뭐 이거를 폭발해 가지고 내부 구조도 확인은 해봤는데, 물론 이 두 개 조각이 서로 내부적으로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 항상 같이 쌍으로 움직입니다. 이 빨간색이, 빨간색 작은 엣지 요 뾰족한 부분이 바라보는 면은 항상 이 파란색 조그만한 엣지의 뾰족한 면이에요. 이거는 모든 이 엣지 작은 조각들이 모두 마찬가지다. 이 흰색과 이, 이 빨간색은 따로 움직일 수 없어요. 항상 같이 움직여요. 자, 이 큐브만의 어떻게 보면 이 크레이지 사사사만의 특징이죠. 자, 이 두 가지 특징이 어, 좀 어떻게 보면 solving하는 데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특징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제가 쓸 공식은 어, 공식으로 외워서 solving 할 만한 거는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많이 알고 계시는 X자 공식, 여기를 오른, 오른면, 여기를 왼쪽 면으로 볼게요. 이렇게 Y자 모양처럼 두고 이걸 오른쪽, 이걸 왼쪽. 자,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오른쪽 올리고 왼쪽 올리고, 뭐 이 삼, 이 사회전은 뭐 fingering 할 때도 많이 쓰고, 음, 아주 아주 기본적인 공식이죠. 두 개의 면을 움직이는. 자, 이렇게 X자 공식을 했을 때 이 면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작은 엣지들은 섞이지가 않아요. X자 공식을 썼을 때. 그쵸? 대신 이제 바깥에 있는 조각들만 계속 움직여 다니는 거예요. X자 공식 따라서. 그래서 얘를 뭐 X자 공식을 두 번 더 써주면 X자 공식을 총 세 번 쓰는 거니까 아마 엣지는 가만히 있고 코너들만 맞교환 됐을 거예요.
자, 그쵸? 엣지는 X자 공식 세 번 썼더니 어, 엣지는 그대로 있고 코너들만 요렇게 두 개 맞바뀌고 요렇게 두 개 맞바뀌었어요. 자, 마저 세 번을 더 써주면 모든 큐브가, 모든 큐브 조각들이 원상태가 되겠죠. 이게 이제 보통 X자 공식의 두드러진 특징인데 세 번 반복, 여섯 번 반복 차이가 있다는 거. 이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X자 공식을 쓰면은 이 작은 엣지들을 맞춰놓고 X자 공식으로만 풀면, 바깥 조각을 풀면 큐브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특성을 이 규칙이라고 봐야겠죠. 규칙을 잘 또 숙지해 놓고 있어야 되고요. 자, 또 하나는 어, 이거는 이제 안에 있는 작은 엣지 조각들을 맞출 때 쓸 공식인데요. 자, 뭐 다른 큐브 제가 푸는 방식에도 아주 많이 언급하고 있는 디귿자 변형 공식입니다. 디귿자 공식. 자, 지금 디귿자 공식을 여기 똑같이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면에 두고 해볼까요? 자, 여기, 여기에 두고 오른손 디귿자 공식을 써볼게요. R. 아, 이 두 명 같이 돌리는 걸 그냥 뭐, 뭐 원래 아, U였군요. 어, U도 원래 이게 대문자 U지만 한 칸 돌리는 거는 보통 이제 U라고 하고, 안에 있는 걸 돌리는 걸 small u라고 하고, 두 줄 같이 돌리는 걸 이제 유더블유로 표기를 많이 하곤, 하곤 하는데, 아, 이게 W 매번 붙이기가 좀 귀찮긴 하네요. 자, U, 알더블유 투, U prime, 이번엔 엘더블유 투, 자, U, 알더블유 투, U prime, 엘더블유 투. 디귿자 공식, 기본적인 디귿자 공식을 쓴 겁니다. 이게 이렇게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얘가 내려오고 얘가 옆으로 가고 여기 있던 게 대각선으로 올라가는데, 자, 우리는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이 뭐 바깥쪽 조각도 같이 당연히 움직였는데 이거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안에 있는 조각만 봤을 때 안에 있는 조각이 다른 조각은 이 흰색 조각 건드리지 않으면서 빨간색 파란색이 일로 왔어요. 빨간색 파란색이 원래 여기 있던 조각이 디귿자 공식 따라서 올라가고, 여기 있던 어, 빨간색 녹색 조각이 옆으로 가고, 마찬가지로 밑면도 다른 작은 엣지 조각들은 건드리지 않았죠. 즉, 이 디귿자 공식을 잘 쓰면 작은 엣지 조각들을 다 풀 수가 있어요. 자, 원상, 원상태로 일단 돌릴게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큐브를 센터를 맞추기 위해서 먼저 푸는 순, solving하는 순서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센터를 맞추기 위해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큐브처럼 센터들을 모아서 풀어주는 방식을 하나 쓸 거고요. 단계를 거친 다음에 이 작은 엣지들만 센터에 붙여서 모아주는 어, 그 과정을 이제 디귿자 공식을 이용해서 다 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동그란 애들을 다 완성하고 나서는 바깥의 애들만 돌아다녀야 되니까 이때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X자 공식만 이용해서 X자 공식이랑 뭐 기본적인 삼삼삼 큐브 푸는 방식을 어느 정도는 써도 섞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 기본적인 삼삼삼 큐브 푸는 방식이랑 뭐 X자 공식을 섞어서 어 나머지 큐브 조각들을 다 맞추고, 이제 토끼 이빨은 발생 안 하지만 바보 토끼 이빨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바보 토끼 이빨 내외형 푸는 걸로 이렇게 단계를 거쳐볼게요. 일단 뭐 대충 섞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조금만 섞어도 많이 영향을 받는 애들이라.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이 센터들을 맞춰야 되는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큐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어, 저는 노란 면 먼저 맞출게요. 얘네는 그냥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큐브나 마찬가지라 센터 맞추는 거는 어, 자, 노란색 면 맞춥니다. 빨간색 두 개 맞았고, 음, 여기가 주황색이 아닌데, 자, 노란색, 파란색, 마지막 노란색, 아, 여기 있네. 뒤집혀 있네. <clears throat> 자, 노란색 맞췄고 이제 윗면만 남았죠. 또 이렇게 돼 있네. 어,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큐브를 맞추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고, 뭐 자유롭게 뭐 개인마다 쓰는 방식이 다 다르신 거, 거니까, 뭐 저도 저 나름의 푸는, 저는 이제 공식을 최소화해서 쓰는 방식으로 어, 이 곱하기 이 큐브를 풀어요. 공식 여러 개 외우는 걸 저는 기피해서 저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도 디귿자 공식으로 풉니다. 보통 X자 공식이랑 디귿자 공식으로만. 자, 센터 이 곱하기 이 큐브를 다 맞췄어요. 센터를. 자, 첫 번째 단계가 끝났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이 작은 엣지들을 해결할 거예요. 작은 엣지들을 음, 뭐 노란색부터 할까요? 노란색 이 주변 원에 있는 작은 엣지들 다 모으고 흰색에 있는 거 다 모은 다음에 요 옆 라인에 있는 거 맞아 풀 거예요. 요 순서로 한번 해볼게요. 뭐 저는 이 맞출 요 작은 엣지를 아래다 두고 씁니다. 디귿자 공식 쓰려면 이렇게 두는 게 배치가 더 편해요. 자, 노란색 주황색이니까 아마 요 자리일 거예요. 요, 노, 여기가 노란색 주황색이니까 얘네가 이렇게 와서 노란색 주황색이 들어가주면 되겠죠. 지금 요 녹색 빨간색인 자리에 얘네 두 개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거는 어 저는 뭐 이것도 공식화하고 싶지는 않은데, 뭐 공식화 하시려면은 공식화가 편하시면 공식화 하시고, 아니면 이해해서 푸시면은 뭐 셋업 무브를 이용, 이해하시면 더 편하긴 해요. 자, 얘가 이 녹색이 요, 아니, 이 노란색이 요 녹색 자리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요 블럭을 우리는 디귿자 공식을 써야 되니까 얘를 일단 어, 어, 그치. 얘를 움직여봤자 얘가 돌아가지 않으니까요. 밑에 우리가 갈 애를 위치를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얘네를 이렇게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 노란색을 이 녹색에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디귿자 공식을 쓰면 얘가 여기서 대각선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 녹색을 이쪽 대각선으로 와지게, 여기에서 이쪽으로 뛸 수 있도록 셋업 무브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손 공식 쓸게요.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해주고 셋업 무브 했던 거 가져오면서 미리 봐도 노란색, 주황색이 여기로 왔죠. 셋업 무브 해주고 풀어주고, 밑에도 뭐 밑에는 안 움직여도 되긴 하는데 뭐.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원하는 조각 하나를 노란색을 꽂아놨어요. 아, 요거 있죠. 노란색, 주황색을 꽂아놨어요. 어, 이런 식으로 다 노란색을 맞추면 돼요. 노란색이 더 이상 이 옆면에 없을 때까지. 만약에 어, 어, 이런 식으로 노란색이 위에 있으면은 자, 밑, 이 L, 엘더블유 투를 해서 밑에 있는 거를 위로 가져온 다음에 얘네 두, 얘네를 유투로 해서 자리를 맞바꿔요. 그러고 다시 엘더블유 투를 해서 내려가면 여기 있던 뭉탱이를 요 아래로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방금 이 노란색 파란색이 요 위에 있던 게 아래로 내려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자, 저는 아래다 두고 풀기 때문에 아래다 놓고, 자, 얘도 이게 보기도 더 편해요. 노란색 파란색이면은 이 파란색을 같은 색에 맞추면 되거든요. 얘가 이렇게 노란색 파란색이 들어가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아까랑 마찬가지로 어, 얘를 이제 D, D prime을 한다고, D prime을, D prime을 해서 피한다고 보셔도 되고, 뭐 윗줄 세 줄을 이렇게 바꿔서 돌린다고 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얘를 여기로 들어갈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를 요, 요쪽 대각선에 둘 거예요. 둬야 돼요. 그래야지 얘를 대각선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요 자리에 넣을 건데 이 자리 자체가 대각선에 있어야지 이 노란색 파란색이 제가 원하는 이 노란색 지금 빨간색이 있는 라인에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를 피해주고 셋업 무브로 이렇게 이쪽 노란색 빨간색이 지금 여기 있죠. 노란색 파란색을 저쪽 자리로 보낼 겁니다. 이번에 오른손 공식, 왼손, 오른손, 왼손, 디귿자 공식. 이거는 뭐 제가 따로 다룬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은, 디귿자 공식은 정말 많이 응용할 수 있는 공식이라 어, 굉장히 좀 익숙해져 놓으시면은 좀 좋아요. 저는 웬만하면 거의 모든 특수 큐브를 X자 공식이랑 디귿자 공식만 써서 푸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몇 가지 케이스 빼고는 대부분 저는 그 두 가지 공식만으로 풉니다. 자, 얘도 노란색, 빨간색 이 두 조각이 노란색, 빨간색 이 라인으로 이렇게 와야 되죠. 자, 올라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이 전체 solving을 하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져 버리니까 이 노란색 원 다 맞추는 거랑 흰색 원 다 맞추는 거는 요거까지만 하고 생략하고 영상 멈추고 제가 solving하고 가져올게요. 이게 어차피 이 디귿자 공식으로 자리를 바꾸는 삼 사이클인데 좀 약간 노가다성이 짙은 부분이니까. 자, 얘를 여기로 옮길 거예요. 그러면 위에 거를 못 움직이니까 아래 거를 아래 거를 옆으로 피해서 제 노란색 빨간색 옮기려고 하는 거를 옆으로 피해서 목적지가 여기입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여기 노란색이고요. 목적지를 대각선으로 가도록 이렇게, 여기에서 대각선으로 가도록 이렇게 뒷면을 back to back 비더블유 투 prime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비더블유 prime이라고 해야겠네요. 음. 자, 그 상태에서 얘를 저쪽으로 보낼 거니까 뭐 왼손 공식을 쓰면 되겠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다음에 이제 다시 <clears throat> 자, 노란색, 빨간색 제가 보내려고 했던 거 갔어요. 자, set move 다시 풀어주면, 자, 이렇게 어, 기본 이, 이 노란색 칸들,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다 노란색 다 하고 나면 이제 빨간색 하면 돼요. 아니 흰색 하면 돼요. 이렇게 어, 기본적인 요 작은 조각들, 요 엣지 작은 조각을 흰색과 노란색 원을 만드는 거, 요거는 제가 여기 거를 만약에 흰색 빨간색을 여기 흰색 빨간색으로 보내려면 디귿자 공식을 써야 되니까 이 조각이랑 이 조각이 서로 대각선에 있도록 얘를 이쪽 대각선으로 옮겨줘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 조각을 어, 이 조각을 생각 안 하고 치면은 L, L prime, L prime, 그 다음에 B prime을 해서 이렇게 뒤쪽으로 갖다 놔야지, 놔줘야만 얘가 대각선을 타고 이쪽으로 디귿자 공식으로 갈 수 있다는 이 원리를 어, 하나 가지고 이 흰색과 노란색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흰색, 노란색 맞추고 다시 영상 시작할게요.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관계로 저 노란색, 흰색 내부 동그라미는 아까 좀 전에 설명드리던 공식으로 다 맞췄어요. 자, 얘네를 위치를 노란색 원을 자, 잘 맞추고 흰색 원을 잘 맞추면 이 옆면 원들이 이 옆에 두 조각씩은 다 맞게 됩니다. 왜냐면 맨 처음 이 큐브의 구조를 설명드릴 때처럼 얘네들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밑면을 다 맞추면 옆에들은 다 맞게 돼요. 이 얘네들, 얘네들은 지금 아직 안 맞췄죠? 요 일 층과 사 층에 있는 조그만한 엣지들은. 자, 이 일 층과 사 층에 있는 조그만한 엣지들을 이제 이번에 맞출 거예요. 음, 잠깐만 이렇게 보고, 어, 자, 뭐 층을 사 층을 먼저 하든 일 층을 먼저 하든 뭐 편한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 더 많이 맞춰져 있는 면은 맞춰져 있다고 보는 게 더 편하겠죠? 어, 녹색, 주황색 맞춰져 있고 빨간색, 녹색 돼 있으니까 여기 좀 편하네요. 빨간색, 파란색이 안 맞으니까 요, 여기다가 이제 어? 아니구나. 얘, 얘도 맞네요. 빨간색, 파란색도 요거 하나 안 맞네요. 녹색, 주황색이 파란색, 주황색 자리에 들어있네. 그럼 반대로 이제 위에는 지금 세 개가 맞고 요거 하나 틀려 있어요. 얘도 디귿자 공식으로 풀 거예요. 이 디귿자 공식으로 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면 지금 요 뒤에가 안 맞는 어, 주황색, 녹색이에요. 그러면 얘를 어, 아래로 내리고 얘를 옆으로 가고 여기 있는 게 대각선 위로 올라가면 주황색, 녹색 뒤에 있던 게 여기로 와주면서 맞아지잖아요. 아래층이 맞아지잖아요. 이런 식으로 디귿자 공식 사이클을 계속 또 맞춰주면 됩니다. 자, 오른손, 왼쪽, 오른쪽, 왼쪽. 자, 뒤에 있던 요 위에 있던 주황색, 녹색이 여기로 왔죠. 되게 간단해요. 어? 여기도 우연찮게 맞아졌네요. 자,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밑으로 좀 더 정확하게 맞추고 가려고 했는데 어, 여기 위에가 파란색, 주황색이 오면서 흰색 이 일 층, 사 층 라인이 다 맞아졌어요. 자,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어, 뒤집어서 얘, 이제 이쪽에 요 위층 라인에 자기 층에 있어야 되는 작은 엣지 조각들은 다 오긴 왔다는 거니까 여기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마지막을 디귿자 공식 푸는 것처럼 푸시면 돼요. 지금 보면 이 곱하기 이 큐브랑 똑같아요. 자, 요, 요거랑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 녹색 두 개, 녹색, 빨간색, 녹색, 주황색 요 두 개는 맞아요. 요렇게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파란색, 주황색, 빨간색, 파란색 요 두 개는 안 맞아요. 자, 다시 이렇게 봤을 때 요거 두 개는 맞고 요 뒤에 있는 두 개는 안 맞아요. 뭐 이럴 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저는 디귿자, 이것도 디귿자 공식으로 풉니다. 이 곱하기 이 큐브를 풀 때도 저는 이렇게 이 상황에 왔을 때 디귿자 공식을 풀어요. 똑같은 색깔을 아래로 내려주고 어, 에프 투, 에프더블유 투를 해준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쪽 공식을 쓰면 <clears throat> 자, 맞는 거 두 개를 기준으로 안 맞는 거 두 개를 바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안 맞는 거 하나를 기준으로 맞는 거 두 개를 포함해서 안 맞는 거 하나, 요거 세 개를 삼 사이클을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이 녹색 두 개를 옆 칸으로 이렇게 미는 거고 여기 있던 거를 여기로 가져오는 거예요. 얘 지금 안 맞으니까, 얘네 둘이 서로 안 맞으니까, 얘네 둘이 여기서 뒤바뀔 수는 없으니까 얘네 둘을, 얘를 여기로 가져와서 얘를 여기로 가져와서 얘네 두 개를 맞춰주고 녹색은 두 개 그대로 여기로 밀고 이거를 이렇게 에프더블유 투를 해주면 이 두 개가 밑으로 와지니까 우리 삼 사이클 디귿자 공식으로 삼 사이클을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른쪽 공식, 왼손, 오른손, 왼손.
셋업 머그를 다시 풀어주면 <clears throat> 자, 녹색, <clears throat> 녹색 다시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하면 안에 있는 작은 조각들이 어, 다 합쳐졌죠. 어, 별다른 공식 없이 이 셋업 무브만 잘 응용을 하시면 어, 다른 좀 복잡한 공식 외울 필요 없이 디귿자 공식으로만 지금 요 작은 엣지 조각까지 모으는 거는 다 완성할 수 있습니다. 어, 잠깐 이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데, 그럼 안에 지금 내부 맞추는 거 한번 일 탄으로 끊고 어, 다음 편으로 이 바깥 엣지 조각들 사사사 큐브 비슷하죠? 일반 사사사 큐브 비슷하게 이제 바깥 엣지 조각들 그리고 나머지 큐브 solving하는 부분들을 <clears throat> 이 탄으로 따로 촬영하는 게 낫겠네요. 한번 끊었다 갈게요.